아마 제가 생각할 땐 분별이라는 주제로 아, 한 몇 번, 몇 차례 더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분별하는지에 대해서도. 안녕하세요. 김선교입니다. 네, 오늘 또 오랜만에 또 찾아뵙게 됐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나눴던 것처럼 분별에 대한 이야기를 시리즈로 몇 가지 더 나누겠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떻게 분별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앞에 영상에서 잠깐 나눴지만 분별하려고 할 때 상황과 환경 혹은 내 감정으로 인해서 결정해서는 안 된다. 그런 감정이 막 몰려오고 찾아오더라도 상황에 끌려가면 반드시 후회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황이 아무리 몰아치고 감정이 막 요동쳐도 아랫입술 꽉 깨물고 말씀으로 한 번 더 검증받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뭔가를 결정할 때 분별을 요청했을 때에는 결정권을 넘겨드리는 태도여야 한다. 결정권은 내가 갖고 하나님께 그냥 의견만 묻는 태도로는 분별하는 태, 자의 합당한 태도가 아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면 뭐든지 하겠다라는 태도여야지 A냐 B냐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라. 뭐가 더 나을까요? 라고 하는 의견을 묻는 정도의 태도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지난 시간에 했었어요. 이제 실제적으로 몇 가지 더 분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이번에 다루고 싶은 내용은 하나님은 내가 어디로 가느냐, 무엇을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이거에는 별로 관심이 없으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무언가를 선택하려고 할 때 왜 그것을 선택하려고 했는지에 더 초점을 맞추고 결정을 하려고 해요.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과 동기를 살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심사는 왜 그것을 선택하려고 했느냐지 A로 가느냐 B로 가느냐에 대해서는 좀 별로 이렇게 크게 의미를 두지 않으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A냐 B냐라고 하는 당장 선택해야 되는 순간 앞에서는 항상 점검하려고 하는 게 바로 이제 왜 그걸 선택하려고 하는지, A를 선택하면 A를 선택하는 이유가 뭔지, B를 선택하는 거면 B를 왜 선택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그 why에 대하여 더 집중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아브라함과 롯이 함께 움직이죠. 가축들도 많아지고 재산들도 많아지다 보니까 다툼이 자꾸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그때 이제 둘이 갈라서기로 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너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 자, 자, 가만 생각해 보면 아브라함은 지금 말씀을 따라 걷는 삶을 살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럼 만약에 말씀을 따라 걷는 삶의 목적과 방향성이 어디로 가느냐, 무엇을 하느냐에 있었더라면 아브라함은 이렇게 쉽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 좌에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근데 지금 아브라함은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고 이야기해요. 이건 아브라함의 부르심은 좌우 어디로 가느냐 무엇을 하느냐에 있지 않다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좌도 상관없고 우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무엇을 선택했냐면 주님을 선택한 거예요. 내가 좌로 가도 주님을 따라 선택한 길이라면 그 좌도 가장 완전하게 이루실 거고, 내가 우로 가기로 선택했다면 그 우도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신뢰를 바탕으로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결정 방법은 뭐였냐면, 주님이 아니고선 내가 이걸 갈 이유가 없어. 이렇게 할 이유가 없어. 이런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안전하다라는 거죠. A냐 B냐는 선택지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요. 저는 A와 B의 선택지 앞에서 고민할 때 어떻게 고민하냐면 그 두 선택지에서 지금까지 제가 경험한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범위 안에서 A든 B든 하나님이 가장 영화롭게 되실 수 있는, 있을 것 같은 걸 먼저 선택해요. 그래서 제가 A를 선택했다고 치죠. 근데 알고 보니까 B인 거야. 실질적으로 봤을 땐 B가 더 효과적으로 하나님이 더 드러나고 하나님이 더 영광 받으실 것 같이 드러난 거죠. 그럼 이게 두려운 거잖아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어지실 것 같아서 A를 선택했는데 알고 보니까 B였다. 이게 두려워서 지금 선택하는 게 망설여지잖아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그런 마음의 중심으로 A를 선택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은요, 전능하신 분이세요. 그런 의도로 A를 선택했으면요, 그 A를 B로도 바꾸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그런 신뢰를 바탕으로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실 것 같은, 지금까지 배운 범위 안에서 가장 영화롭게 되실 것 같은 걸 선택하면 지금 그게 잘못 선택했더라고 하더라도 주님 그것을 바꾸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이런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만 분별해서 선택하고 순종하여 걷는 데까지 나아갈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내 수준 안에서 가장 올바른 걸 분별해야 되고 실수가 없어야 되고 실패하면 안 되는 이런 부담을 가지고 선택하려면 항상 망설여지고 부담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마음의 중심으로 선택한다면 주님 가장 안전하고 가장 완전하게 주님 이루어 가시는 걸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으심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이 실제로 어떻게 쓰시겠다고 결정되어진 상황이에요. 근데 실상 다윗의 상황은요, 도망자였어요. 도망다니는 삶을 살았단 말이죠. 그럼 그 도망자로서 살다가 어느 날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눈앞에 펼쳐졌어요. 사울 왕한테 쫓기다가 동굴에 숨어 있었는데 그 동굴로 사울이 혼자서 기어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절호의 기회 아니겠어요? 그리고요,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야, 이건 하나님의 뜻이야. 이거 하나님이 주신 기회야. 진짜 하나님이 약속하신 걸 이렇게 이루시는구나. 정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시는구나. 라고 다 이야기해 줬어요. 그리고 만약 그 상황에 놓이시면 모두라, 모두가 다 그렇게 이야기할걸요?
야, 이건 진짜 하나님의 뜻이다. 설명이 안 되는 방법이잖아요. 하필 그 동굴에 들어오냐고요, 혼자서. 그럼 그냥 그 자리에서 목을 치면 바로 왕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놓여져 있었어요. 다윗은요, 그 선택해야 되는 기로가 있었어요. 이 기회를 놓치면 몇, 앞으로 몇 년을 더 도망자로 살아야 될지 몰라요. 그리고 당장 왕이 될 수 있는 명분도 있었고 기회도 주어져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 다윗이 선택한 건 뭐냐면 무엇이 더 합리적이고 무엇이 더 좋은가를 고민하기보다 자신의 마음을 지키려고 해요. 마음의 중심. 야, 이거 정말 주님이 하셨다라고밖에 설명이 안 되는 방법으로 왕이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그냥 명분이 됐으니까 음, 그렇게 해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하나도 인위적인 방법 없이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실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이 하셨구나라고 하는 그 방법으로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시길 기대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구보다 원함이 있지 않았겠어요? 다윗이 그 진부하고 지루한 그 도망자의 생활을 청산하고 끝낼 수 있는. 근데 다윗이요, 그때 무슨 결정을 하냐면 자기가 아는 범위 안에서 하나님이 가장 영화롭게 되어지실 수 있는 선택을 하려고 해요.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다윗은 아니야, 왕으로 세우신 게 하나님이셔. 그럼 폐하실 분도 하나님이야. 그 주권을 우리가 침해하지 말자. 하나님께 맡겨드리자. 그리고요, 실제로요, 그게 진짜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기회였을지도 몰라요. 근데 다윗은 마음을 지키기로 결정하고 자신에게서 하나님이 가장 영화롭게 되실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요. 그리고 왕을 살려줘요. 그리고 또 시간이 한참 또 지났어요. 얼마나 막 속 터졌겠어요. 아, 그때 그렇게 결정했어야 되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았겠어요? 이거 진짜 기회를 그냥 놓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찾아 들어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기회가 주어져요. 진영에 있는 사람들이 다 잠이 들고요. 다윗과 아비새가 가서 이때 또 이제 주변에서 사람들이 이야기해요. 이건 왕이시요. 이건 진짜 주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이때야말로 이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이때는요, 두 번째 기회예요. 진짜로 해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아요. 주님이 허락하셨다라고 할 수 있는 영역인 거예요. 그리고 진짜 기회를 잡으면 돼요. 근데 이때도 그 선택의 기로 앞에서 자기가 경험한 범위 안에서 하나님이 내게서 가장 영화롭게 되어지실 수 있는 방법을 또 선택하는 거예요. 다윗이. 주님이 주신 기회일 수도 있는데 다윗은 마음을 지키기로 결정해요. 자기가 아는 범위 안에서 하나님이 가장 영화롭게 되어지시는 방법. 왕으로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주님이 폐하실 거다. 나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를 이루실 것이다. 라고 하는 고백을 던지고 다시 한번 사울 왕을 살려줘요. 진짜 이건 주님이 주셨을 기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주님이 그 마음을 지키고자 하는 다윗의 마음을 귀하게 보셨나 봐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얼마 지나고 나서 다윗은 정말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울 스스로가 하나님을 떠나서 버림받고, 그리고 그 자리에 다윗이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대로 어떤 논란이 될 만한 명분을 주지 않은 채 하나님의 때에 왕 위에 오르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때로는 지금 주어진 상황과 환경 앞에서 상황에 의해서 막 결정하고 하려고 할 때가 있어요. 우리는 아랫입술 꽉 깨물고 선택지 앞에서 오늘 내게서 하나님이 가장 영화롭게 되실 수 있는 그 선택지를 선택하면요, 혹시라도 그게 실수고 지혜롭지 못한 결정이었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것을 들어서 가장 완전한 방법으로 이루어 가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내게서 하나님이 가장 영화롭게 되어지신 것을 A든 B든 선택한다. 그리고 선택하고 신뢰한다. 이렇게 걷기 시작하면요, 어, 정말 안전하게 주님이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걸 어, 볼 수 있었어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런 분별을 통해서 어떤 결정이 되어졌고 어떻게 인도하셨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알아들을 귀가 없고 준비된 마음이 아니라서 가르쳐 주셨는데도 못 듣고 있는지도 몰라요. 누구보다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싶어 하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분별하고 순종하면 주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 놀라운 은혜들을 함께 누릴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걸음을 응원합니다. 화이팅!